아, 선수들처럼 멋있게 팔로스루 하고 싶다. 안녕하세요, 김민지 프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어떻게 하면 선수들처럼 멋있게 팔로스루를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선수들처럼 이렇게 쫙 팔이, 양팔이 펴지면서 이렇게 멋있는 팔로스루를 하기 위해서 일부러, 일부러 이렇게 팔을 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사실 선수들은 팔을 피려고 해서 펴지는 게 아니라 중심축을 잡고 힘을, 팔의 힘을 뺐기에 그렇게 멋있는 팔로스루 동작이 나오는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 거쳐야 할 단계가 있습니다. 바로 스윙을 하고 나서 팔로스루 부분에서 이렇게 일부러 양팔을 구부리는 연습인데요. 선수들처럼 멋있는 팔로스루를 하고 싶으시다고 하셔서 이렇게 이렇게 피게 되면 오히려 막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힘을 빼주는 연습부터 팔을 치고 나서도 이렇게 구부릴 수 있게. 근데 이제 제가 팔을 빨리 접어보면서 한번 스윙을 해볼게요. 네, 지금 굉장히 제가 소, 팔을 빠르게 접어보았는데요. 아마 슬로우 모션을 통해서 확인을 하면 팔이 펴졌다가 구부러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팔의 힘을 먼저 빼는 연습을 해야 내가 나중에 스피드와 힘이 붙었을 때 선수들처럼 자연스러운 아주 멋있는 팔로스루 동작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그리고 이때 팔을 구부리되 이 중심 뒤축이 막 흔들리면 안 돼요. 뒤축을 고정한 상태에서 팔을 구부리는 연습부터, 힘을 빼면서 구부리는 연습부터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선수들처럼 멋있게 팔로스루를 하시는 날이 올 겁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멋있게 팔로스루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하이파이브!